Yeah. 아마도 18 선생님 고중에 영감을 받아서 가사를 적어. 사칙 연산은 SM교회 산수로 배우면 배경 부르르. 그때 이후로 책 덮어 후회 별로 조가 편법 강종공법 그들은 목적이 난 더부룩한 승리보단 열정에 패배 오글거리냐. 근데 힘맛 작년 안에 돌아봤네. 니들 앞에서 맞서 싸울게. 그래 내 펜은 38 광땡. 그래 진짜 진정 고개 사게 월 기다려보라고 말했던 사람들 이제는 말할게. 고마워. Yeah. 시기는 버리고 시기를 벌어서 갚을게. 남들이 뭐라던 응원해 뭐라던 존망하더라도 내 이름을 걸고 내 팬들의 걱정 그래지 걱정하지 말고 믿어줘. 거품을 걷어 사라지긴 연병 오히려 역효과 굴려지 셔터 날 만들어야 돼 최고로 가는 길에 구린 건 최소로 증명의 눈치 괴로워. 그래서 나 한번 해보려고 에이씨.
가져 뭐든 나가 크게. I heard that 너 잘한다 그래. 근데 왜 아직도 없어 내 손에 도대체 양가 보내. 결국 혀 끝 오기가 돼. 갈 때까지 계속 아 두대 바꿀 때까지 다 누생 할 때까지 돈 앞 무래. 가져 뭐든 나가 yeah. 별로 기억 없던 여기 새로 만들기 위해 기다림 가져. 어려웠지 내 결정 돈이 될까 혀를 차서 같이 산 가족들마저 별재능 없이 꼬라박는 새끼 난 아니었기에 확신에 가득 차서 결국 봤지 변하는 내 자리 그때처럼 또 털어봐 내 앞에 와서 yeah. 넘쳐버린 동기부여 인생 어떻게 버티니 바로 나와 입에서. 멋진 20대 고생하지 나기 찾아와 30대 벽에 부딪히고 찾아냈지 디테일 철이 없단 아버지에게 그만 신세 내 기세 히테 계속 올려 기대치 니 꺼쪽 안 나가고 싶으면 맨날 피해 비담 들어오는 기분 아노 말 안 하고 꽉 물어 악어 찾아갈까 했었지 서원 하루에도 수십 번씩 한 드립을 반복 일부러 더 움직여 아파도 하늘도 위로 나 보고 감동 숨지 말고 드러내는 행동 하나가 더 신통하지 잘나라 또.
When I'm on my double wop, pull up on my women, we gon' make another song. Ay, make it till we rock, baby, do it every night. Ay, if you okay with that, we gon' make this weather better than the last. 어제 날씨보다 좋아. 이제 왔어, 내가 생각했던 게 전부 맞았어. Middle finger got 내 손가락이 맛있던 전에 이제가는 달라져갔어. Baby, come through, studio hot. I'm in the booth, we fucking the parking lot. Ay, yeah. 자꾸 목이 말라 아마 목이 새기 때문에 여름 감기 걸려 에어컨 바람 세게 트네. 막기에 나 또 질려 막 내 맘대로 다 뱉어 침이 튀겨 너의 다리 밑에 너가 자꾸 배고 Go go with my broski, sweet like I'm a dose. Now hit me with that money, money. Hey, hit me, hit me, hit me. What's my name? Hey, what's my fucking name? What the fuck is my name?
Cold sweet for you.
Yeah, I'm scared now. 일어나지 않는 일 때문에 걱정돼 나. 도대체 뭐 때문인지 I've been getting no sleep. Life never fucking goes like I planned out. 기억나 자극 줬던 쇼미더머니 나. 그때 난 저 래퍼들과 느껴졌지 거리가. 저기서 내가 랩한다 생각했을 때 몰입감. 희열을 느꼈지. I said hell yeah fucking right. Cam on 장난스런 지원설 너. 절호의 기회라 생각했어 level up. 일찍 떨어지더라도 그게 뭐. Honestly I never thought I would be fucked. For 때 말해 스티키는 족밥들 락기. 몇 달 전만 해도 yeah I thought I could rock it. 단지 랩이 좋아서 10년째 하는 놈이 멋진 래퍼들과 랩하고 놀 수 있는 기회라니 yeah. 들떴지 레원인 준결승 어느새 피처링 부탁 대체 뭐를 고민해. 가서 랩하다 떨어지면 구독자 나오지 않은 마음으로 질렀지. 가장 뜨거운 참가자 of Show Me 10. 몇 달 지나 슬슬 준비하려 했지 나. 절대 아냐 탈락 홍대 랩의 비나. 두려웠던 건 이게 모두 다 지나 후 다시 마주하게 될 그 무관심의 시작. 그냥 번복하고 조용히 째려 했지. 하지만 내 어깨 위엔 생각할 게 배가 됐지. Matter of fact 인생 처음으로 어른이 되려 해. I'm like CP3 looking for a better path. Yeah, now I'm a leader of a label. 레원인 got the hype. 무섭지 않아 섭외 협상 테이블. 이제 내가 도와줄 two new kids. 재능 있는 놈들 주머니 안엔 두둑히. Yeah, 입만 아프지 내 동료들 the best team. But sometimes I want the peace that I could rest in. 역시 나 나만 잘하면 될 것 같아. 6년 전과 그리 달라진 것 같진 않네. 별 생각 없이 긍정적인 새끼. 적어도 내가 알던 난 그랬지. 계산 생각 따윈 제껴버리고 그냥 do that shit. 그게까지밖에 아직 내가 못 온 이유일 수도 있지만 이만큼이나 올 수 있었던 이유기도 한 듯해. 그랬던 내가 거친 파도 위 배를 탄 듯해. I'm afraid I'ma fuck it all up. 솔직하게 말함 도망치고 싶어. 적어도 뱉은 말에 책임지고 싶어서. 적어봤어 내가 그린 미래 그림은 이뻤어. 내가 내릴 결정에 너 뭐라 하지 말라고. 징징대는 거 맞아 그냥 좀 알아달라고. 내가 나간다면 swear I'ma kill 'em all. 16 bar beast competition no peace. People say they love me but they do not know me. 이걸 본 당신들에게도 행복이 what?
미칠 착각하며 생각은 붕붕대 개소리는 mute하고 틀어 boom boom bap. 내 신발 부실한데 하정 ain't no trap. 내 가격은 내가 결정해 내 no payback. 시작도 끝도 내 방에서 나니까 있지만 믿음 신앙은 나 그래 나니까 안전한 길만 보이면 꼰대 아닌가 늙었나 어쩌면 이게 self disrespect. 솔직해지면 능력은 비슷비슷해. 도끼 망했다면 뭐 개달러랑 키스해. 내가 말이 많다면 너처럼 뒷담을 깔깔한 얼세는 없어. 이제 40짜리는 못 난 아직 존나 쿨해. 전부 다 친구 먹지 no fat. 날 알만하자마자 no plan. 난 정치질은 안해 단순함 이게 내 컴플렉스 없어 backstab. 엔터테인먼트 사업은 내 스트레스 자기 게임 이것도 마지막 베이.
어차피 죽기 아님 새 변하긴 변했지. 코로나 덕에 목줄 이걸 나무에 걸지 고민하다가 아가리에 묶음. 어차피 이거 아님 죽겠지. 내 신발들이다 목줄은 내가 걸어 끝은 이거 마친다. 이제 돈 되는 음악 얘기로 지치니까 돈 되는 음악이 뭔지 말해봐. Show me the money.
나도 알아 I don't have a lot of hater. 그나마 이는 hater 마들을 품었으니 내여 사랑이 모든 것을 뒤덮고 있는 중이라고 말한다면 이분법으로 느끼는 미물들 난 지금의 살아가는 현세대 아이들 중에 하나. 99에 태어난 자라 문제가 많아 보인다면 I'll choke ya. 보여주지도 않아 또 여러 번의 killing verse들에 쏘여 산산조각이 난 내게 발라줘 빨간 약이제 맞아 보여. 그러고 난 뒤에 물려받은 유산 보여주려 하면 눈만 수천 죽여 작은 농감 this is full of 자극 중간은 없어. 2020 4월 29일부터 다시 달려 지저 달려 날 못 말려 받던 창병 여러 번 미안해 자꾸 랩만에 대해서 나에 대해서 내 대해서 시끄럽다고 말해서 그냥 즐기게 해냅도 결국 증명해내려 여태껏 걸어가는 중 그게 뭐냐고 묻는다면 다시 정독하고 왈린 페이지 비행 가 stream 아니 비싸 내가 남긴 verse들까지 오케이 몹시 주목받는 몸이지 moment 다시 드려 하나님 아버지 난 posted 어니 말씀 앞에서 busted 되내 모습 오래도 겸손.
아. <clears throat> 참 속상해. 아들들은 사고밖에 안 치지. 난 바바라 모두 땅 속성에 포켓몬처럼 딱딱해. 두뇌를 간장에 you heard it. 소문은 배설물 같지. 괜히 건드려봤자 달린다 파리 장고벌레들이 킬레 킬레 you feeling feeling me 올레 꼴레 fuck it. 저 애기들은 넌 쳤지. 나무 나를 간통해 놓쳤기에 소비해버려 군것질로 태양을 밀어내 자고 드러나겠 벌날 자르세요. 하나하나하나 선생들은 방관함 오늘의 판단 나를 왜 싹 다 살상하지. 너는 아마 해봤자 찰과상 나머지를 맞자 개구리들은 다 발작하지. 미치고 팔짝 어디서나 당당하게 걷게 like Hara. 다음에 볼게 넌 bye bye. 살해 동기는 감상하기조차 시간 아까워. 잡 기미가 사운드 클래시 원인 도망가 변변치 않은 네 컨셉 지속력은 거의 건전지. 난과 전선이고 reverse는 전해질 거야. 모두에게 똑똑해.
Yeah. I don't want to dance like TikTok. I don't to be fucking big boss. All I do is feel like Rick Ross. Comedy, not me, my life a man. Let's go cruising in my Louis V. Future accessories make fucking noisy. Shooting rapping, 골라 basket rapping. 처럼 나를 약 올렸던 놈들 전부 마빙, yeah. I don't want to dance like TikTok. I don't to be fucking big boss. All I do is feel like Rick Ross. Comedy, not me, my life amazing. Oh God, please give me a pricey. If you give me fucking pricey, I will call you darling, even if for your man. 지저댈 개처럼 이런 가사에 랩. 버킷리스트, 나이로 반드시 들어갈 차트인 또 가득히 담아줘 my 아드님. Pay 받고 그 다음 일을 검토하고 내 말은 이글 적셔 나를 망디로 wishes, wishes.